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정상회담에서 미국산 무기 구매를 압박하고 심지어 주한미군 부지 소유권도 넘겨야 한다는 주장까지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국방비를 늘려 안보 수호에 주도적 역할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홍민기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마주 앉은 트럼프 대통령은 느닷없이 군사장비 구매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President Lee, we get along, and I get to meeting with him, and we'll make
미국은 세계 최고의 군사장비를 만들고 있다며 지난 6월 이란 핵시설을 타격했던 B-2 폭격기를 언급했습니다.
the B-2 bomber was so successful in what took place in the little excursion that we made, 36 hours.
그러면서 한국이 미국의 뛰어난 무기를 많이 구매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We weren't selling tickets. About different things, including,
정상회담 전부터 예상됐던 이른바 안보 청구서를 회담 첫머리부터 내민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미국이 한국의 방위비를 일방적으로 부담했던 건 전임 바이든 행정부의 실책이라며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문제도 꺼내들었습니다. 한술 더 떠 현재 주한미군이 임대해 쓰고 있는 땅을 넘겨받아 대규모 군사기지를 건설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내놨습니다.
there was a contribution made by South Korea, but I would like to see if we could get rid of the lease and get ownership of the land where we.
이 대통령은 이 같은 요구에 대한 직접적 언급 대신 이어진 연설에서 국방비 증액을 선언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한국의 국방 역량 강화를 지원하고 한미 간 방산 협력을 늘리겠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은 한반도의 안보를 지키는 데 있어 보다 주도적인 역할을 앞으로 해 나갈 것입니다. 우선 국방비를 증액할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구체적인 안보 청구서에 대비해 우리 측에도 이익이 되는 국방비 증액을 먼저 카드로 제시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YTN 홍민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는 10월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에도 참석할 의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계기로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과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도 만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박홍구 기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두 달여 앞으로 다가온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에 참석할 거냐는 질문에 기꺼이 그럴 의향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한국의 아름다운 광경이 기억에 남는다며 조만간 한국을 방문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에이펙 참석을 계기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도 만날 수 있느냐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That'd be interesting. We'll arrange a meeting between you and Kim Jong-un. Would you like that?
That's a very tough question right now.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도 김 위원장과는 관계가 좋다며 남북 문제에 적극 협력할 용의가 있다고 강조했고, 이어진 비공개 회의에서도 에이펙을 계기로 한 김정은 위원장의 방한이 논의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온다면 여기서 김정은 위원장과 만나는 건 어떻겠냐라고 일종의 선후 관계가 있는 제안이었고요. 그래서 아마도 그 부분은 연동이 되어서 움직이지 않을까.
트럼프 대통령은 이와 별개로 올해 안에 중국을 방문할 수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중국에 대한 추가 관세 부과 가능성엔 선을 그으면서 관계 회복 분위기를 언급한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과도 함께 방문할 수 있다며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Well, maybe we'll go together. Do you want to go together? We can share a plane. We'll save energy. We'll save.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에 대해선 역시 소중한 우방국으로 생각한다며 한일 간의 과거사 문제 해결이 쉽지 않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이 대통령은 한미 관계 발전을 위해선 한일 관계도 어느 정도 수습돼야 한다며 먼저 일본을 만나 트럼프 대통령의 걱정을 미리 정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YTN 박홍구입니다.